안녕하세요, 파스칼리입니다. 걷기 운동을 조금 하려고 동네에 나왔는데 한번 이제 저희 동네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. 아유, 얼굴 상처 크게 보이네. 어제 면도하다가 면도기에 베었어요. 피도 조금 나고. 이 나무 뒤로 보이는 빨간 지붕이 저희 집인데 바로 옆을 보면 소가 살고 있는 목장이 있습니다. 누가 그러더라고요. 집에서 소 키우냐고. 그럴 때마다 항상 집 창문에서 이제 보면 소 보인다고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고요. 그래서 어릴 때는 이 소를 보면서 계속 자라왔기 때문에 거부감이 없고, 소 목장인데 참 그러면 안 되지만, 어릴 때 막 얘네들한테 돌도 던지면서 장난치다가 주인 할아버지한테 몇 번 혼나기도 했었어요. 여기 하우스가 있어요. 여기에는 새끼소가 늘 있더라고요. 새끼소가 오늘도 있네. 잘 안 보이죠? 매! 매! 이렇게 소와 소통이 됩니다. 부르니까 일어나는 거 보셨죠? 매! 자, 그리고 길을 조금 더 따라서 올라가다 보면 이 계곡이 나옵니다. 이 작은 폭포가 있고요. 물고기도 엄청 많이 살아서 이 페트병 잘라서 아니면 뭐 어항 같은 거 넣어두면 물고기가 금방금방 잡히고요. 밤나무도 있어요. 이 광주시가 밤에 전기를 뭐 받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밤나무가 정말 많고 밤이 좋기로 또 유명한데, 올해 또 아버지랑 어머니가 저희 밤 주러 산에 다녀오셨어요. 근데 올해는 뭐 비도 많이 오고 뭐 여러 가지로 안 좋아서 그런지 밤이 없더라고 하더라고요. 뭐 길 건너는 좀 과일 농장 같은 게 생겼네. 멍멍! 멍! 동네 개가 까부네. 이거 동네 개 어딨어? 도망가는 거 보셨죠? 봐봐요. 아주 시골입니다.
경운기도 있어요, 이렇게. 네. 동네에 돌아다니는 경운기고, 실제로 타고 다니기도 해요, 사람들이. 뭐 깻잎도 있고요. 냄새 한번 맡아볼까? 향은 아직 별로 안 나네요. 파도 있고, 뭐 호박나무인데 호박 다 땄나 보다. 가지, 고추. 저희 집 땅은 아니에요. 네. 제2의 폭포. 어릴 때 여기서 수영하고 놀았어요. 물이 깨끗해요. 정말 어릴 때는 가슴 높이 정도까지 올라오고 그랬었는데 지금 가뭄이 심해서 여기도 다 물이었거든요. 근데 완전히 그냥 풀숲으로 변했습니다. 아우, 참 가뭄이 심각하네 진짜. 여기 다 옛날에 놀고 그랬던 곳인데. 와, 다리도 생겼네. 와, 여기 진짜 완전히 여기서 놀았었는데 예전에는. 이 도롱덩이 있어갖고 여기서 놀았었는데 그냥 완전히 가뭄이네. 이거 진짜 심각하네. 야, 돌공장도 있고요. 저 위쪽은 골프장이에요. 저쪽에 있는 그 길로, 저쪽 이렇게 길로 다니면서 골프장으로 올라가는 길이 또 예쁘게 돼 있고요. 아, 봄에 소개가 좀 좋은데 여기 벚꽃 진짜 예쁜데. 아. 왜? <laughs> 겁이 많아요, 강아지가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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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먹는 곳이거든요. 물. 물. 일로 나와. 물 먹어.